검색창에 지역과 우체통 입력하고 지도를 확인해주세요. 지역 없이 우체통만 입력해도 확인은 가능해요. 방문할 위치에 우체통 확인 여부만 참고해 보시면 되겠죠? Place 아래의 더보기 버튼 또는 지도 우측 확대 버튼을 눌러주세요. 방문할 위치를 좌측 우체통 목록을 통해 찾거나 우측 지도에서 이동해 찾아주세요. 지도 우측 하단의 플러스와 마이너스 또는 마우스 휠을 통해서 확대 축소를 활용해보세요. 지도 옆에 있는 거리뷰 버튼을 통해서 참고해보세요. 거리뷰를 참고해서 실제 거리 모습을 통해 위치를 대략 확인할 수 있겠어요. 실제와 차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로만 봐주세요. 평소 이동하는 길에 있다면 지도를 이용할 필요는 없겠죠? 찾는 우체통 위치가 아는 장소인지 모르는 장소인지 체크도 필요해요. 보통 우체국 앞에도 있으니 우체국을 찾아보셔도 좋겠어요. 우체국은 접수 가능한 시간이 있기에 이용이 어려운 시기에 보내는 경우 우체통을 활용하시면 되겠어요. 영상을 통해서 알아본 위치들은 임의로 살펴본 장소이니 방법만 참고해보시면 좋겠어요. 디지털 시대의 우체통 활용의 필요성은 낮겠지만 필요시 위치를 참고해보세요.